이쪽도 할 말은 있지. 일단 귤로, 귤로 상대 입을 막아. 자, 귤로 일단 상대 입을 막고요. 우리 육적이 귤도둑이죠. 어, 화염계야? 어, 화염계 쫄죠. 언변도 있고요. 육적이가 어, 오나라의 관료 오의 사성 중 하나인 육씨 가문 출신이죠. 아, 육광의 아들이고요. 여섯 살 때 원술과 대면해서 품에 감귤을 넣은 것에 대해 묻자 원술 생일잔치인가 갔다가 손님으로 갔다가 나가면서 귤을 품에 넣고 나가죠. 그래서 원술이 어, 왜 훔쳐가냐 그랬더니만은 너무 맛있어서 엄마 좀 갖다 주려고 그랬다고 그러죠. 우리 육적이 언변이 오 단이죠. 멍청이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여기서 다 물리쳐. 야,
それは誤りなのだ。
바보 같은 놈아. 상황이 저쪽이 유리하지 않죠. 무시하면 되니까요.
こ
무시라고요. 멍청한 놈들.
今書にそれはそうかもしれ。
<laughs> 일 턴에 무시는 귤을 상대 입에 넣어주는 거 그거 맞습니다. 그 여러분들 용과 같이란 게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용과 같이 그 보면은 귤을 입에 딱 넣고 때리는 거 있죠, 기술.
またこちらにも言い分があるのだ。
이쪽도 할 말은 있지. 일단 귤로, 귤로 상대 입을 막아. 자, 귤로 일단 상대 입을 막고요.
しかし、うん、ここはそれがしの言い分を聞いていただく。
여기선 내 말을 듣는 게 좋네.
正しく。
왜냐면 나의 귤 공격이 있거든요. 받아라. 자, 귤로 한타 치고
今それは正しい。
이마 한 대 까고요. 꿀밤 공격이죠.
今こそこう。しかしそれは正しい。
이마 까고 꿀밤 공격하고 오 턴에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죠.
今こそ
자, 입이 있어도 할 말이 없어요. 오 턴엔
今こそ
한마, 한마디도 못하고. 뭐하느냐 사섭. 이 게임은 언변 게임이다.
なんとかまとめられたか。承知した。